안녕하세요, 더 나은 집입니다. 오늘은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최대 수요 수혜단지인 용인푸르지오원클러스트 이, 삼 단지의 최신 분양 소식입니다. 전체 삼천칠백이십사 세대의 메가시티로 만들어지는데요. 과연 어느 정도인지 입지와 분양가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용인은 조단위 투자에 걸맞은 반도체 로드 기대감이 높아져 반도체 클러스터는 물론 동탄 이기 신도시와의 접근성 향상에 따른 용인푸르지오원클러스트 이, 삼 단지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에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빠르게 연결되는 이른바 직주 근접 프리미엄을 누리는 랜드마크로 수요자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용인시 처인구에 조성되는 반도체 투자 투톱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대규모 투자금이 투입될 계획입니다. 먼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투자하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단은 올해 초 제일 기 팹 착공에 돌입했으며 백이십조 원 이상을 투자해 총 네 기 팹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추가로 이동과 남사읍 일대에는 삼성전자가 삼백육십조를 투자해 팹 육 기 등을 짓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가 내년에 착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과 발맞춰 교통 인프라 개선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데요. 교통 개선을 통해 반도체 생산 및 공급 효율을 극대화하고 반도체 경쟁력을 끌어올린다는 목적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단을 관통하는 국도 사십오 호선 확장이 추진 중이고, 총 연장 십이 점 오 킬로미터 팔 차선으로 설계된 이 도로는 최근 정부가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및 국비 지원 방침을 밝히면서 사업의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이번 정부의 결정으로 사업의 착수와 완공 시기가 삼 년가량 앞당겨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고요. 또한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단으로 이어지는 국지도 오십칠 호선 원산부터 마평 구간도 사 차선으로 확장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동탄 이 신도시로 이어지는 국지도 팔십사 호선 공사도 진행이 한창인데요. 업계에 따르면 중리에서 천리까지 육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을 개설하는 공사가 또 한참 진행 중에 있고, 지난해 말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까지 공정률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화성 동탄 중리부터 용인 이동 천리까지 이어지는 이 도로는 내년 하반기 개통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향후 이 도로가 개통되면 용인 클러스터 일대와 동탄 신도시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이고요. 동탄 이 기 신도시는 이미 우수한 교육, 의료, 문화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있다 보니 용인 클러스터 일대와 동탄 인프라를 공유하는 프리미엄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동탄 이 기 신도시, 영천동, 청계동 등 학원가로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 보니 자녀를 둔 젊은 세대들도 용인 부동산 시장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 신한투자증권이 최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수도권에서 삼십 대가 개인 명의로 취득한 집합 건물을 조사한 결과 용인 처인구가 한 달 만에 무려 오백삼십사 건으로 경기도 최고 수준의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개발에 따른 미래가치와 타 지역으로 수월하게 이동할 수 있는 교통망 확충이 젊은 수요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고 보여집니다. 교통 호재의 경우 개발 호재보다 가치 상승에 더욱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큰 수혜를 누릴 수 있는 단지에 대한 관심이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반도체로도 수혜를 누릴 랜드마크 아파트로 용인푸르지오원클러스트 이, 삼 단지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단지는 전용면적 오구 팔사 타입으로 총 이천사십삼 세대로 이미 백 퍼센트 계약을 마무리한 일 단지의 후속 분양으로 이번 분양을 마치면 총 삼천칠백이십사 세대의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이 탄생하게 됩니다. 단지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로 이어지는 사십오 번 국도 옆에 자리를 잡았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단으로 이어지는 국도 오십칠 호선과도 연결되어 있어 용인 교통 호재의 최대 수혜단지로 꼽히는데요. 어, 전용 팔십사 기준 분양가가 오억대부터 책정되어 수도권 평균 대비 수억 원가량 저렴하고 계약 부담을 크게 낮춘 혜택도, 어, 매우 좋아 보입니다. 계약금을 오 퍼센트로 낮췄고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 정액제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어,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육 개월 후 전매가 가능하니 특히 중도금 대출 체결 전 전매도 가능해 보입니다. 칠월에 시행 중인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를 적용받지 않는 단지로 금융부담도 적겠습니다. 일, 삼 단지를 모두 합쳐 총 삼천칠백이십사 세대의 대단지에 걸맞은 푸르지오 브랜드 파워로 시선을 끄는 데다 주차장은 모두 지하로 돼 있어 지상부는 공원형 아파트로 조성되고 대지 면적 대비 조경 면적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에 달하여 조경시설도 대단지에 걸맞은 중앙마당, 산책로, 운동공간, 놀이터 등이 조성됩니다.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 시설로는 스크린 테니스, 실내 테니스 연습장, 실내 체육관, 골프클럽, 피트니스 클럽 등 운동시설을 비롯해 사우나, 샤워실, 독서실, 공유 오피스, 키즈 카페 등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내부 평면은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전용면적 오구팔사로만 만들어지며 타입별로 포베이, 팬트리, 알파룸 등 공간 활용도를 높인 설계로 실용성과 투자 가치까지 모두 잡았네요. 이 밖에 종로엠스쿨이 서 초중 영어, 수학 등 교과목을 대비할 수 있는 강의를 제공하며 입주민 자녀를 대상으로 이 년간 수강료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단지와 인접한 부지에는 공공도서관인 남동도서관이 준공 전 들어설 예정이며 입주민들은 독서를 비롯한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어, 용인의 미래 가치를 푸르지오 원클러스트와 함께 하시길 바라며 지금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동호수와 최고의 상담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